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마니입니다. 오늘은 여기 이 옥수수를 오십 개인가? 그 정도 까야 돼요. 안 까면 엄마가 쏙난다고 해서 까야 되는데 일단 바로 깔게요. 여러분, 이거 지금 여섯 개째 까고 있는데 아니 옥수수가 좀 이상해요. 뭐 이렇게 다 몇 개 없고 일반 옥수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아니 무슨 먹다 남은 것처럼. 일단은 얘는 옆에다가 치워놓겠습니다. 그래도 일단은 엄마가 한 개당 백 원이라 했으니까 적어도 일단 까긴 깐 거예요. 지금 육백 원. 이어서 계속 까볼게요. 드디어 다 깠습니다. 와, 이게 몇 개인지 아직 모르거든요? 저기 봉투에 엄마 다이소 봉투에 넣어놓으라고 하셨는데 봉투에 넣으면서 한 개씩 사, 세볼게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.
와, 사십사 개를 깠습니다. 와. 아, 진짜 제 자신이 너무 대단하네요. 사십사 개 깠으니까 사천사백 원 벌었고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유바! 음, 이거 언제 다 치울지?